자, 내 손 안에 내비, 순정형 내비게이션이죠. 자, 넥소에 있는 요 순정 내비를, 그러니까 사제 내비가 아닌 이 순정 내비게이션의 액정 화면을 이용해서 아트란을 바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파인드라이브에서 나오는 AI3입니다. 저는 기존에 AI2하고 있는데 거의 사이즈도 똑같고 생긴 데도 똑같아요. 어떤 게 AI2고 AI3인지도 모를 만큼 완벽하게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기 만든 AI3 같은 경우에는 보다 빠른 CPU로 빠른 부팅과 빠른 부팅 그리고 그동안에 있었던 버그들 있죠. 렉 같은 거 이런 것도 없고 동시에 두 가지 앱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이 어느 정도 빠르게 부팅하는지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됐으면 요즘 FineDrive AI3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지원되는 차량에 한해서만 사용이 가능한데, 웬만한 지금 현재 나오는 차들은 물론이고 이 2010년대 중반 이후에 나온 차들은 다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넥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앙 콘솔에 여기 연결이 되는 USB 포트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물론 부팅을 하고 난 다음에 연결을 해 주셔도 되고, 차량의 자체에 미리 이렇게 연결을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차량 시동을 걸면 바로 이렇게 뜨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순정 내비가 부팅이 되는 거고, 이 내비가 부팅이 돼서 동의함을 들어가면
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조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다음부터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되겠죠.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어느 정도 부팅이 빨리 되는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순정이고, 음악은 일단 끄도록 하겠습니다.
즐기도록 매우 나쁩니다.
이게 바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뜨네요. 파인드라이브가 뜨면서 안드로이드 오토가 바로 실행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진짜 전작에 비해서는 엄청 빨리 부팅이 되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부팅이 됐죠? 자, 환영합니다 뜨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핸즈프리 블루 핸즈 연결이 다 뜨는데, 이거를 이제 연결 과정을 다 거치시고 나면 기본적으로 바로 이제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1단계로 핸즈프리 연결이거든요. 이래가 다음을 누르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자동 실행으로 항상 ON으로 해놓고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을 눌러주면 휴대폰과 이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휴대폰과 연결을 핫스팟 테더링 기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 연결 화면으로 이제 자동으로 넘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중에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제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Z 폴드 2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폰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폰을 선택할게요. 자, 이래 선택을 하시면 여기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핸드폰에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개인 휴대폰에서 여기 들어가시면, 자, 여기 모바일 핫스팟이라고 기능이 있어요. 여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바일 핫스팟 여기 있거든요. 여기 모바일 핫스팟 기능을 켜시고, 자, 켜고 여기 들어가시면 저 같은 경우는 비밀번호하고 뭐 아이디 비밀번호가 이렇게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모바일 핫스팟을 켰기 때문에 다음을 들어가서 FineDrive AI2가 모바일 핫스팟을 찾게끔 만들어주면 되는데, 저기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폴드 Z2가 있죠. 이거를 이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자, 핫스팟 연결하면 비밀번호를 넣으라는 문구가 뜨는데, 제가 비밀번호를 넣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네요. 자, 이렇게 핫스팟 연결 과정이 뜨고 아마 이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이 되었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제 블루투스 테더링 연결을 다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이제 테더링이 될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잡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연결 확인을 누르고 확인을 기다리면 연결이 되겠습니다. 네, 블루투스 테더링이 켜지고, 자, 약관을 불러온다는 메시지가 뜨네요. 뭐 이렇게 이제 다양한 약관들이 뜨는데 이걸 전체 동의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신 다음에 동의함을 누르고 넘어가면 이제 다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재부팅하고 넘어가면 돼요. 이렇게 이제 다시 시작해서 이제 FineDrive AI3가 이제 본격적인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넥소 순정 그 내비와 FineDrive AI 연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한 번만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나면 그 뒤로부터는 이제 자동 연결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이제 테더링 같은 경우에는 폰에서 직접 켜줘야 되는데 이것도 삼성폰 같은 경우에는 빅스비 루팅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넥소와 연결했을 경우에 자동으로 연결하는 방법 등 이런 것들이 앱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FineDrive AI 앱을 까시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이전에 비해서는 FineDrive AI 비해서는 뭐 한 배 이상은 빨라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이제 선전은 뭐 1초 부팅이라 하는데, 뭐 그게 이제 진짜 1초 만에 부팅되는 건 아니고, 체감을 했을 때 약간 짜증나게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 그 정도 속도가 되는 것 같네요.
안전벨트를 착용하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FineDrive AI가 연결이 되겠습니다. 아주 만족스럽네요. 전작에 비해서는 정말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위치 기반 약관에 대한 동의 해주시고, 자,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FineDrive AI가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FineDrive AI3의 장점은 뭐 내비게이션도 아틀란을 쓸 수 있다는, 순정형으로 쓸 수 있다는 강점도 있지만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음악 어플, 그 다음에 넷플릭스, 유투브 이런 동영상 서비스, 그 외에 본인이 원하는 음악을 깔아서 들을 수도 있고 영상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한 것은 여기 보시면 FineDrive AI 앱에서 실행을 하시면 여기 원래 처음 들어가시면 여기에 사용 가능한 앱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기존에 이제 지원을 하는 앱들 종류가 여기 있습니다. 이거 여기에서 이제 설치를 하셔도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검증이 됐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만, 또 이번에 이제 고객들의 성원에 힘입어 가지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또 따로 있어요. 여기서 찾아서 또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간 뭐랄까 지원되지 않는 버그라든지 에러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걸 감안하고 쓰실 분들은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아가 쓰셔도 되고, 저는 이제 넷플릭스를 워낙 많이 보기 때문에 넷플릭스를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릭하시면 앱 설치 준비 뜨면서 이제 자동으로 설치가 되네요.
보시면은 앱서랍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넷플릭스, 그 다음에 뭐 오디오, 뭐 MX 플레이어, 이거는 동영상 플레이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이거는 인터넷 보실 분, 그 다음에 음악 앱으로 뭐 주니뮤직, 멜론, 웨이브 뭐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저 방금 넷플릭스 깔았는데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까요? 아, 네, 넷플릭스 바로 설치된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거는 이렇게 까시면 되고, 아니면 구글 플레이에서 원하는 앱을 검색하셔서 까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깔 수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서 한번 깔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 앱 다운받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구글 플레이 앱을 실행을 해줍니다. 구글 스토어에 뭐 앱 설치하면 뭐 세로 모드 지원하는 앱, 뭐 높은 고사양을 이용하는 앱, 보안을 요구하는 앱, 이런 앱들은 안 된다고 잘 돼 있는데, 뭐 이런 거는 이제 감안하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음악을 많이 듣는데 바이브라는 음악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이브 앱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누르시고 설치를 바로 누르시면 바로 진행을 하거든요. 설치는 뭐 금방금방 되네요. 3% 이렇게 뜨는데 일반 제 폰에서 설치하는 정도의 속도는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요번에 AI3 CPU가 정말 많이 빨라진 걸 체감하고 있는데요. 정말 처음에는 이거 설치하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지금은 거의 폰에서 쓰는 앱 설치 속도만큼 아주 빠르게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설치를 하고 나서 얼마만큼 잘 되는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바이브 앱이 실행이 됐어요. 설치가 잘 됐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잘 되는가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Today 이런 거 다 뜨네요. 네, 최 믹스테이프 이래가지고 아무거나 한번 제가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예, 아주 깔끔하게 잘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음악이 실행되죠. 홈 버튼 나가서 내비를 실행하면 내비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바이브를 설치하고 나서도 구글 플레이에서 이제 설치한 바이브 실행 잘 되고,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멀티태스킹도 가능하며 버퍼링 없이 실시간 음악인데도 잘 되고 있으면서 내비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기가 원하는 앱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받아 가지고 얼마든지 한번 써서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